출애굽기 20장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어떤 대화를 나누고 오셨나요? 이제 외국에서 한 조사 같은데요. 한 연구 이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여성은 하루 평균 약 2만 단어를 사용해서 대화를 하고요. 남성들은 약 7천 단어 정도를 사용해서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도 오늘 이 많은 단어를 사용해서 대화를 하셨을 텐데, 그렇다면 우리 입술에는 누군가 듣기에 기분 좋은 단어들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나와 대화하는 이 사람을 제외한 다른 누군가는 좀 듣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단어들이 있었나요? 여러분, 말은 참 중요합니다. 말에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 한마디에 따라서 사람이 죽기도 하고 반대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정말 낙심해 있는 그 사람에게 따스한 위로의 말 한마디는 어떤 영양 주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효과가 있지만, 정말 악의를 품고 던진 말은 건강한 사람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말이죠. 우리말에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그러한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를 죽음에 이르게 한 것도 결국은 말 때문이었죠. 하나님께서 최초의 사람에게 동산 나무에 있는 모든 열매를 허락하셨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성경 좀 찾아볼까요? 앞으로 좀 넘기셔서 창세기 2장 17절 말씀. 창세기 2장 17절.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죽으리라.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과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 되심을, 우리의 창조주가 계심을 알게 하는 장치였죠. 그런데 그 뱀의 형상을 하고 있는 사단이 찾아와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성경 한 장 넘기셔서 3장 4절 3장 4절 같이 봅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뱀이 뭐라고 하죠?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우리 5절 말씀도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역시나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이 거짓말에 사람들이 속죠. 그 거짓말에 속은 사람들은 죽음으로 향하게 하는 죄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을 조심하고 무엇보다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거짓말하지 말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본문으로 읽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을 9번째 계명으로 주셨죠. 오늘은 우리 요리문답을 통해서 왜 우리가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또 나아가 성도된 우리의 입술에는 그럼 어떤 말이, 어떤 단어가 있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요리문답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9계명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 거짓 증언을 하거나 다른 사람의 말을 왜곡하면 안 됩니다. 또 누군가를 비방하거나 모독해서도 안 되고 직접 듣지 않은 일을 가지고 성급하게 정죄하거나 정죄를 허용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거짓말과 위증을 거부해야 합니다. 거짓말과 위증은 악마의 일이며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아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법정이나 어떤 곳에서도 진리를 사랑하고 정직하게 진리를 고백하며 이웃의 명예와 평판을 보호하고 증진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거짓 증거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 우리의 말, 특별히 악한 의도를 담고 있는 이 거짓말은 다른 사람을 죽게 하는 너무나 무서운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그런 험담과 거짓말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유명 연예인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의 자살률은 OECD 회원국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고 연령별로 비교해도 높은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10대부터 30대까지 우리나라 사람들 10대부터 30대까지 사망 원인의 1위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라고 합니다. 병이 아닙니다.
얼마나 힘이 들면 스스로 목숨을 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학생들의 경우에 이 학업 스트레스와 입시 경쟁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주요 원인 중에는 다른 사람들과의 그 관계의 문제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폭력을 당한 아이들이 괴로움을 이겨내지 못하고 안타까운 선택을 하는 건데, 이 폭력에는 언어 폭력이 포함되어 있죠. 이 폭력적인 언어는 얼굴을 마주보며 하기도 하지만 아무렇지 않게 뒤에서 하기도 하고, 이때 거짓말로 살을 조금씩 붙이다 보면 그 험담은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고, 나중에 그 소식을 들은 그 당사자에게는 매우 큰 상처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언어 폭력으로 상처를 입는 일이 꼭 미성년자들의 이야기만은 아니죠. 공감하시겠지만 다 큰 성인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나는 인생에 정말 산전수전 다 겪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폭력적인 언어에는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말에는 욕설도 포함되는데 이 폭력적인 언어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그 상처를 주는 일은 하나님께도 죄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집에 머물 수 있는 사람의 자격이 소개가 되는데요. 우리 시편 15편 볼까요? 시편 15편. 시편 15편 구약 812면에 있습니다. 시편 15편 다 찾으셨나요? 1절 말씀 먼저 볼까요? 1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지금 예배자가 질문하는 겁니다. 하나님, 주님의 장막에 머무를 사람이 누굽니까? 주님의 집에 머물 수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근데 이제 대답을 하는데 뭐 제사장이나 예언자나 뭐 오늘날로 하면 목사가 이런 대답을 했겠죠. 2절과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아멘. 그럼 뭐라고 말씀하죠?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비방하지 아니하며.
곧 좋지 않은 말은 뒤에서도 하지 않고 앞에서도 하지 아니하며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집에 머물 수 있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집에 머물게 될 사람이 누구이죠? 우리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의 집에 영원토록 머물 사람은 우리죠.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에는 험담이나 비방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있는데 초등학생들도 욕을 하죠. 우리 입술에는 욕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공의와 진실한 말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성경 좀 뒤로 넘겨볼게요. 잠언 시편 바로 다음에 잠언이 있죠. 잠언 19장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9장 5절 931면에 있습니다. 931면 잠언 19장 5절 찾으셨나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거짓말을 하는 자, 거짓 증인은 벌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데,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시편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이 벌이 뭘까요? 하나님의 집에 머물 수 없다는 벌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에 대한 하나님의 판결이 결코 가볍지 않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든 뒤에서든 다른 사람을 험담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냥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저 가볍게 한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를 험담하는 것이 재미있기도 하고 또 막 속이 시원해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다른 사람을 험담함으로써 지금 나와 대화하고 있는 이 사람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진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비록 우리가 험담하는 그 사람의 귀에는 안 들릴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은 듣고 계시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 말에 대한 대가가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술에는 내 귀에도, 나와 지금 대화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도, 또 우리의 말을 누군가 우연히 들을 그 사람의 귀에도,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도 듣기 좋은 소리, 기분 좋은 소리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말씀을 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소극적으로 순종하는 방법이 있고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방법이 있음을 말씀드릴 때가 많은데요. 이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에 소극적인 순종이 거짓말을 안 하는 것, 험담을 안 하는 것, 욕을 안 하는 것이라면, 적극적인 순종은 진심을 담아서 말을 하고 축복의 말을 하고 상대방이 기분 좋게 해주는 말, 또 뒤에서 하는 욕이 아니라 뒤에서 하는 칭찬, 이런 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말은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됩니다. 우리 잠언 펴주셨을 텐데요. 뒤로 조금만 더 넘겨볼게요. 잠언 31장, 잠언 31장 8절과 9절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31장 8절에서 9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재판에 참여한 증인의 거짓된 한마디가 정말 억울한 죽음으로 이끌 수도 있지만, 반대로 진실된 말 한마디는 상황을 뒤집고 죽어가는 사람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의 입술에는 사람을 살리는 이야기, 무엇보다 연약한 사람을 변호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살리는 이야기가 우리 입술에 있어야 하겠죠. 우리 지난 주일에 우리 어린이들과 잠깐 말씀을 나누었지만 구약 성경에 보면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요셉은 어렸을 때 형들에 의해서 다른 나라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기억나죠? 기억나죠? 그럼에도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기 위해 노력했고 그의 신실함과 성실함으로 인해서 그 요셉의 주인이죠. 그 보디발 장군의 집에는 귀한 열매들이 맺혔습니다. 우리 창세기 39장 5절 말씀 볼게요. 앞으로 좀 넘기셔서 창세기 39장 5절, 창세기 39장 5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요셉의 신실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해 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죠. 이런 일들이 반복되니까 이 보디발 장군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믿고 그의 집에 있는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모든 일을 하도록 맡긴 거예요. 우리 6절 말씀도 같이 볼까요? 6절 시작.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여러분, 요셉이 주인으로부터 신뢰를 얻게 된 것은 열매 때문이죠. 그의 생김새 때문이 아닙니다. 용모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에 무슨 말씀이 있죠? 요셉의 용모가 매우 훌륭했다라는 말이 있죠. 뒤 이어서 이어지는 이야기 때문인데요. 보디발 장군의 아내는 비록 노예였지만 용모가 훌륭한 이 요셉을 유혹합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그 유혹에 넘어가지를 않죠. 유혹을 뿌리치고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나는 하나님에게도 그리고 나의 주인에게도 죄를 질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이 그의 이유였죠. 그런데 이때 이 아내의 행동을 보면 어떻습니까? 노예에게 거절을 당했으니 자존심이 얼마나 상합니까? 그죠? 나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굉장한 지위가 있는 사람인데, 내 남편이 우리나라에 굉장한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감히 이 노예가 나를 거부해? 이 요셉이 나가는 과정에서 그 아내의 손에는 찢어진 옷자락이 남는데요. 이 요셉이 나를 희롱했다는 그 거짓말로 감옥에 보내버리죠. 자, 그렇게 요셉은 지금 노예로 팔려온 것도 억울한데 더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가 3000년도 더 된 이야기입니다. 당시의 감옥이 얼마나 끔찍했을지 상상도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셉이 이 감옥에 가는 과정까지 잘못한 게 있었나요? 요셉은 잘못한 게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 여인의 거짓말로 인해서 죽을 위기를 만났습니다. 정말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서 죽을 고생했을 겁니다. 그 억울함을 견뎌내지 못한 요셉이 남은 삶을 절망하면서 스스로 삶을 포기했어도 전혀 이상한 상황이 아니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이고요. 여러분과 좀 살펴보고 싶은, 생각해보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 이야기를 살펴봤는데, 여러분, 이 요셉이 감옥에 가는 그 과정에서 보디발 장군의 머릿속은 어땠을까요? 내가 정말 믿고 신뢰했던 이 노예에게 배신을 당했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물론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이 여인의 손에는 분명한 증거로 볼 수 있을 만한 것이 있었죠. 그런데 그동안 요셉을 보면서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았죠. 요셉이 신뢰할 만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맡기지 않았겠습니까? 또 아내와 함께 사는 동안 이 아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도 있었습니다. 즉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은 요셉이 아니라 내 아내가 거짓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디발 장군은 진실을 밝히려고 하지 않습니다. 요셉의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약자의 편에 서려고 하지 않았죠. 진실의 편에 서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귀찮죠. 아내 말을 의심했다가 더 큰 갈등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죠? 나와 가까운 사람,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말만 듣습니다. 그에게 진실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내 사람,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습니다. 아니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이 사람이 험담을 해도 그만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보다는 지금 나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 이 사람과의 우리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에게도 이 보디발 장군의 태도가 우리에게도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가 거짓말 때문에 죽을 존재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값을 다 치러주시고 우리를 구해주셨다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거짓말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다른 사람이 거짓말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 나아가 내가 진실을 말함으로써 일이 잘못되지 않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잘못 없는 사람이 손해를 보고 피해를 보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성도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계명에 소극적으로 거짓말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험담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적극적으로 진실을 세워나갈 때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고 연약한 사람을 강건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 있는 말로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